태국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수완나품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네, 유심을 다시 샀습니다. 이거 팔 일 거 샀는데 이백구십구 밧, 이백구십구 밧 정도 합니다. 네, 지금 현재 열한 시가 넘었어요. 열한 시 이십 분쯤 됐는데도 네, 지하철 시티라인이 있습니다. 다행입니다. 마카산까지는 시티라인을 타고 왔는데요. 어, 프라람 나인까지 가야 되는데 끊겼네요, 열차가. 그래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 십오 분 걸린다고 하는데 그밖에 안 걷고 있어요. 네, 겨우겨우 찾아왔습니다. 그냥 방만 딱 이렇게 돼 있네요. 보니까 깨끗하긴 깨끗한데 욕실 있고요. 욕실도 딱 나눠져 있고 혼자 쓰기엔 좋게 돼 있습니다. 창문 비슷한 게 있는데 이게 창문인지 모르겠네요. 아, 좀 쉬어야겠어요. 너무 힘든 비행이었습니다. 배낭을 하나 따로 샀습니다. 이번에 조금 여행이 길어질 것 같아서 옛날 그거는 너무 조금 들어가서, 근데 이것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진 않는데 근데 컴팩트해서 메고 다니기에 좋습니다. 아, 이번에는 이제 시간이 많으니까 정말 마음 가는 대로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 일찍 자고 내일 또 뭐 할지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괜찮아서 하루 더 머물려고 했는데 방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움직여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방콕에 하루 더 있다가 이제, 어, 우돈타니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갈 때 열차를 타고 가볼 생각입니다. 일단 우돈타니 갔다가 네, 거기서 농카이에 우리 구독자분 사신다고 해서 거기에 잠시 들렀다가 어, 라오스 비엔티엔으로 넘어가서 라오스를 주로 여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자세한 계획은 없고요. 어, 다음 도시, 다음 spot만 딱 정해서 이제 거기 가서 다음 곳을 또 정하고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Oh, did you put some sugar here?
No.
No. Ah, no sugar, but it's a taste.
No sugars. But Baileys.
What is Baileys?
Yes. This is Baileys.
음, is that a wine?
It's a little bit of alcohol, but you won't feel the alcohol.
아, 알코올. 음,
Do you like it?
Special.
Thank you. Yes, it's, it is one of my signature lattes.
<laughs> 아, 예. 이번에 여행은 어, 배낭을 메고 그냥 한번 돌아다녀 보려고 합니다. 계획도 없고요. 기한도 없고, 이번에는 기한이 좀 많이 허락되기 때문에 그냥 생각나는 대로 한번 다녀보려고 해요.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이제 건강도 허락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시간도 허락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시기에 갈 수 있는 체력하고 갈 수 있는 여건들이 될 때 한번 쭉 다 돌아보려고 합니다. 어떤 여행이 될지 저도 잘 모르겠고요. 혼자 하는 여행이라서 심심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좀 마음이 좀 다릅니다. 약간 설레이는 마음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여행이 되고 많은 부분들을 한번 담아 보려고 합니다. 영상에 담아서 어, 쭉 여행하는 경로들, 특히 이런 부분들은 꼭 어, 담아서 이제 저와 비슷하게 여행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도움이 되도록 어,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늦은 아침입니다. 크로와상하고 라떼 한 잔. 라떼에 이게 알코올이 조금 들어가 있는데 제가 <laughs> 술을 못 먹다 보니 속이 약간 쓰립니다. 이 라떼. 이곳이 제가 묵은 곳입니다. 프라람 나인 역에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데인데요. 어, 괜찮아요. 아, 태국은 덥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좀 많이 걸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살도 좀 빠질 것 같습니다. 살이 지금 한 팔십이 킬로그램 나가는데 이게 어느 정도까지 빠질지 한번 여행이 끝날 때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같은 풍경이죠. 툭툭이도 다니고. 아, 태국 오토바이 진짜 많아요. 아, 베트남 정도는 아니지만 아, 프라람 나인 역에서 스쿰빗으로 가려고 합니다. 환전도 하고요. 태국 왔으니까 마사지도 한번 받고 가려고 합니다. 태국 에스컬레이터 진짜 빨라요. 스쿰빗 역에 내렸습니다. 여기는 이제 좀 익숙해요. 그래서 편안합니다. 어, 아속역 쪽에 여기, 어, 환전하는 데 있습니다.
네, 어, 마사지를 받고 나왔습니다. 역시 태국이 마사지를 잘 하는 것 같아요. 가격도 싸고요. 아속역 근처에 맨날 오는 식당, 이 로컬 타이 식당에 왔습니다. 콜라를 먼저 시켰어요. 이 콜라 언제 봐도 정겨워요. 해산물 팟타이 나왔습니다. 맛있겠네요. 잘 먹겠습니다. 네, 콜라하고 팟타이하고 해서 백 바트라고 합니다. 사천 원이 안 되네요. 잘 먹었습니다. 제가 먹은 데가 수다 레스토랑인데 여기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오는 것 같습니다. 중동 사람, 서양 사람, 한국 사람, 동양 사람 다 있습니다. 엠알티 타고 방수역에 가서 미리, 어, 티켓팅을 해놓겠습니다. 아, 거기 가는데 침대 칸이 있다고 하던데 침대 칸이 있으면 침대 칸으로 예약을 먼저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엠알티 탈 때 이거 자동으로 하는 건데요. 영어 버튼 눌러서 간단하게 가는 곳 누르면 돈 넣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 줄 서서 사람에게 살 수도 있지만 줄 안 서고 기계에 사는 것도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네, 방수에 가는 거는 한 열한 정거장 정도 됩니다. 네, 저번에 아유타야 갈 때 여기 방수역에 왔었는데 와, 오늘 진짜 덥습니다. 날씨가 장난이 아니에요. 네, 옛날에 샀던 데에서 똑같이 살 수는 있는데 아, 여기서 타는 게 아니라고 합니다. 보면 저 빌딩 안에서 타는 거라고 해요. 그리고 내일 가는 게 다른 시간대는 아예 없고 지금 여덟 시 사십오 분 떠나는 것밖에 없다고 합니다. 여덟 시 사십오 분. 침대 칸도 없다고 하네요. 침대 칸도 없다고 하고 클래스 쓰리 클래스라고 되어 있네요. 이게 십육 시, 네 시 오십오 분에 도착하니까 와, 여덟 시간 걸리네요. 여덟 시간 제대로 타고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티켓도 끊는데, 어, 여 안에 있다고 하니까 티켓도 여 안쪽에서도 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번에 온 대로 안내를 해서 구글이 안내를 해서 이쪽 기찻길 옆에 있는 데를 왔는데 모르겠습니다. 제가 하는 게 맞는 건지. 정겨운 기차역은 다시 또 오게 되네요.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덟 시 사십오 분까지 와야 되니까. 물어보길 잘한 것 같아요. 내일 이십 분 전에 여기 와서 기다리면 된다고 합니다. 실내에 있는 데인데요. 아, 그리고 이 티켓은 얼마 주고 샀냐면 이백사십사 밧 주고 샀으니까 만원 안 되네요. 여기 지하철 엠알티.
네, 오늘 숙소는 Thailand Cultural Center라는 역이 있습니다. 그 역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데입니다. 여행이 조금 길어질 것 같아서 숙소는 잠자는데 불편함이 없는 곳으로 한 이만 원, 삼만 원대 정도를 잡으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 이런 약간 로컬 골목 같은 데를 지나서 갑니다. 로컬 식당들이네요. 오토바이가 많이 주차되어 있습니다. 여기 맨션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오래된 아파트 같은 게 있습니다. 이 안에 숙소가 있다고 되어 있는데, 옛날에 한 오만 원대 머물던 아속 근처의 호텔들은 지금 현재 한 칠만 원대 정도 하더라고요. 지금 방콕도 호텔비가 조금씩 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입니다. 팝콘 하우스 하이루라고 <laughs> 한글로 적혀져 있네요. 한국분이 하시나? 네, 이거 한 이만 원 조금 넘는 방인데요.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주 오래된 것처럼 보이네요. 아, 거울은 오, 큰 게 있네요. 창 비슷한 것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란다도 조그만하게 되어 있네요. 이 층이라서 지붕이 보이는데 가격에 비해서 나쁘지는 않습니다. 라차다 록파이 야시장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방콕은 조금 이런 면이 있어요. 여기 바로 엄청나게 높은 건물이 있는데 건물 뒤편에는 완전 오래된 도시 같은 이런 느낌이 들어요. 완전 대비를 이룹니다. 바로 큰 건물 뒤만 와도 이렇게 로컬 사람들이 저녁을 먹는 곳입니다. 여기도 보면 진짜 오래된 건물들이 있어요. 거의 해가 다 져갑니다. 와, 차 한번 보시겠어요? 진짜 많아요. 밤이 되니까. 이쪽은 더 많습니다. 와. 이제 오토바이를 타는 사람들은 이렇게 차 사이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옛날에 공항에 늦어가지고 제가 한번 오토바이를 탄 적이 있는데 지금 위에서 이렇게 보니까 그렇게 아슬아슬하지는 않은데 오토바이를 타고 차 사이로 지나갈 때는 아, 엄청 아슬아슬했어요. 이렇게 차들은 서 있는데 오토바이들은 그 사이사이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아, 신기합니다. 타고 지나가면 옆에 차에 부딪힐 것 같아 가지고 상당히 아슬아슬한데 위에서 보니까 그렇지는 않게 보이네요.
운전 잘해요. 방콕에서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사람들. 일곱 시가 다 돼가니까 방콕의 도로에 차들로 가득 찼습니다. 사람들도 낮보다는 훨씬 더 많이 보입니다. 어, street mall 앞에도 이렇게, 어, 천막, 하얀 천막이 쳐져 있는 야시장이 있습니다. 이쁜가요? 사람들이 벌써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저도 저녁도 해결하고 슬리퍼가 없는데 슬리퍼를 하나 구매해야 될 것 같아요. 헤나도 있고요. 옷도 많이 팝니다. 옷을 적게 준비해 와서 사고 싶은데 가방이 작아서 사기가 좀 그렇습니다. 타로 카드도 봐주고 있네요. 타로점, 네일샵도 있고. 네, 여기는 음식을 파는 곳입니다. 큰 새우도 있습니다. 와, 이거 뭐야? 굼벵인데요? 으, 우와, 먹을 것들 많이 파는데 선뜻 사 먹고 싶은 것은 잘 안 보여요. 어, 어, 많아요. 많이 팔아요. 고구마 튀김 맛있겠다. 밤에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연인들하고 나와가지고 식사도 하고 음악도 듣고 간식도 사 먹고 하기에 참 좋아요. 꽤 넓습니다, 여기가. 타코야키도 팔고. 여기 신을 모셔놓은 제단이 있는데 이렇게 음료수를 실제로 마시는 음료수를 이렇게 많이 갖다 놨습니다. 보면 방콕은 밤이 대박인 것 같아요. 차들도 많고 사람도 많고 이쁜 것도 많아요. 귤을 좀 사가지고 가야겠어요. How much is it? 귤을 샀습니다. 이거 칠십 바트니까 한 이천 원, 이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 뭔가 했더니 큰 개 동상입니다. 와, 이거 뭐야.
이런 공예품은 여자들 거 이쁘네요. 딸 있으면 하나 사주고 싶은 그런, 네, 머리에 쓰는 거하고 모자하고를 짜서 만든 겁니다. 이뻐요. 네, 이거 한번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뭔지 모르겠지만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합니다. 아줌마 이상한 온갖 조미료를 많이 넣어요. 뭔지 모르겠어. 네, 이거는 오십 밧 하네요. 오십 밧. 아, 이천 원 정도 하고요. 이거는 삼십오 밧 정도 합니다. 코코넛하고 얼음에 넣어주는 거. 아, 오늘 이쁜 애기하고 같이 저녁을 먹게 됐습니다. 이 정체 모를 비빔밥인데 맛있어요. 먹을만해요. 제가 좋아하는 땅콩도 들어가 있고 이렇게 야채도 주고요. 네, 이건 그냥 코코넛 맛입니다. 코코넛. 예, 아까 조금 먹었을 땐 심심한데요. 와, 이거 오만 맛이 다 있습니다. 무슨 생강, 매운맛, 신맛, 완전 자극적입니다. 이 음식 이름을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와, 맵고 짜고 시고 진짜 자극적입니다. 여기 있는 야채 없으면 못 먹을 것 같아요. 이 귤 산 거는 맛있어요. 이거 우리나라 귤 맛은 아니고 베트남에서 먹던 귤 맛인데 이게 베트남 거는 씨가 있는데 이건 씨가 없어요. 그래서 맛있어요. 이렇게 낯선 곳에서 낯선 사람들과 낯선 음식을 먹고 하는 것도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어요. 또 스트리트 이 층에서 나오면 육교에 이렇게 이쁘게 네, 장식을 해놨습니다. 사진 찍으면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육교 전체를 이렇게 가쪽에 조그만한 전구들을 달아놔서 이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혼자 여행하면 특별한 건 없어요. 어떨 땐 좀 심심하기도 한데 이 심심한 단계를 딱 넘어서면 혼자 여행하는 재미를 그때부터 느끼게 됩니다. 무료하고 심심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이게 편안하고 뭔가가 말로 못하는 이런 즐거움이 있습니다. 원래 누군가 같이 다니고 같이 감탄하고 이렇게 해야 재밌는데 그래도 이렇게 지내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중독이 됩니다. 이 육교가 보니까 여기 씨더블유 타워하고 요 건너편에 더 스트리트 몰하고 연결이 되는 육교입니다. 물론 도로로도 갈 수 있고요.